음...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아예 안 싸우네요. 이제 레벨 사부터 킬각 잡을 수 있거든요. 이제 레벨 육 대 잠깐 또 조심해야 되고요.
정의로 심판하겠다.
한 대 때려주고, 음, 착취 될 때마다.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지금 미니언이 많아가지고 갱을 와도 제가 이 대 일로 싸울만 할 것 같아요.
전진!
이건 일부러 제가 타워를 쳐서 상대방이 나와서 저를 때리도록 유도할 거예요. 그렇지. 이런 식으로.
확고한 의지로
이게 방금 어떻게 킬각을 잡은 거냐면 많은 미니언들이 있었죠.
정의로 심판하겠다.
근데 일부러 상대방 나서스를 자극한 거야. 타워를 치면 상대방 나서스가 타워를 지키려고 나를 때려. 근데 우리 팀 미니언이 많았죠.
두려워 마라.
우리 팀 미니언이 많은데 나서스가 나를 평타를 한 대라도 치면 어떻게 되냐.
내가 간다.
상대방 우리 팀 미니언들이 나서스를 때립니다. 모두 다. 그래서 그 점사하는 그 순간을 기다렸다가 나도 똑같이 다이브 할 때, 약간 그러니까 다이브를 할 때 먼저 상대방한테 평타를 먼저 내주는 이유가 그런 이유예요.
과감하게 정의롭게.
예. 이런 식으로 잡을 수가 있다는 거.